그렇게 신나?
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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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.
예준아? 아이고 좋아.
와!
아유 정말.
아, 자,
어디 구 베비
베베핀?
안 돼.
와!
아빠가 좋은 거야? 이 노래가 신나는 거야? <laughs> 아주 목사님 집에서 씻고 오니까 아주 좋구만. 개운하고 엄마가.
오.
어?
어, 갖고 와. 아, 안 돼.
예준아, 예나 노는데. 디제이, 디제이. 우리 예나 디제이야.
뚠, 뚠, 뚠. 쭉 올려놔, 빨리. 이 소리가 작아진 것 같아.
소리를 크게 할 수 있어. 볼륨 조절. 아니. 건전지도 좀 달았을 거야.
음.
애들이 돌아가는 게 시원치 않으면 건전지 바꿔줘야지.
음.
그래도 건전지 오래 간다.
엄청 오래.
어.
예나 꺼내준다. 꺼내, 꺼내, 예나.
조심해.
예나 잘 꺼내.
아유, 잘한다. 아, 잘한다.
잘했어요.
우리 예나 최고. <laughs>
춤춰, 예나. 춤, 춤춰, 예나.
예나 예준이 춤 좀 춰봐. 진짜 작다.
우르르.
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최고. <laughs> 디제이 예나.
공 들어갔어?
그 네가 넣은 거잖아. 아침에 엄마한테 계속 넣고 꺼내달라고. 예준이 네가 꺼내봐. 아 힘들어. 나 진짜 엉덩이도 못 붙이겠다니까. <laughs> 계속 빨 놀자 놀자. 우리 예준이.
알겠어.